최근 발표된 디즈니의 2016년 애니메이션 영화 모아나의 실사판을 현실화하는 것을 기다릴 수 없다는 아울리시 크라발호이지만, 그것은 명목상의 캐릭터로는 아닐 것입니다. 금요일 그녀의 검증된 계정에 공유된 인스타그램 비디오 게시물에서 크라발호는 14살에 모아나로 캐스팅되었을 때 "그것은 내 삶을 훌륭하게 변화시켰고 내 경력을 시작했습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실사 리텔링에서 저는 그 역할을 다시 하지 않을 것입니다,"라고 현재 22살인 그 배우는 계속했습니다. "저는 캐스팅이 우리가 말하고 싶은 캐릭터와 이야기를 정확하게 표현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크라발호는 "이 영화의 제작 책임자로서, 저는 모아나의 용기 있는 정신을, 부인할 수 없는 재치, 그리고 감정적인 힘을 묘사할 다음 여배우를 찾는 것을 기다릴 수 없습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저는 그녀의 이야기에 영감을 주는 우리의 놀라운 사람들, 문화, 그리고 공동체를 기리기 위해 태평양 섬 혈통의 다음 젊은 여성에게 이 지휘봉을 전달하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라고 그녀는 끝맺었습니다. 4월 폴리네시아를 배경으로 한 애니메이션 클래식에서 마우이 역의 목소리를 맡은 드웨인 존슨은 자신의 소셜미디어에서 라이브 액션 모아나가 일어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는 검증된 인스타그램 계정에 올린 하와이 오아후의 해변에서 촬영된 영상에서 "모아나의 아름다운 이야기를 라이브 액션 대형 스크린으로 가져올 것이라고 발표하게 되어 깊이 겸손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 이야기는 나의 문화이고 이 이야기는 우리 민족의 우아함을 마력을 그리고 전사의 힘을 상징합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애니메이션 모아나는 2016년에 극장을 강타했고 전 세계적으로 6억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리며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크라발호는 새로운 버전에서 모아나 역으로 등장하지 않지만, 그녀는 현재 사전 제작 중인 모아나라는 제목의 뮤지컬 애니메이션 연속 CG 캐릭터로 다시 들릴 것입니다.